은둔자 임금님, 칼릴 지브란. 깊은 숲속에 외로운 한 젊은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때 두 개의 강 너머에 있는 커다란 나라의 임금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영예로운 옥좌와 나라를 뒤로 한 채 황량한 들판에서 평화로이 살고 싶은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그곳으로 왔다고 합니다. 그에 관한 그런 소문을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찾아가 그의 가슴 속에 숨겨진 진실의 비밀을 알아내겠소. 왕관을 거절한 그 사람은 분명 왕국보다 더 위대한 어떤 것을 필요로 하고 있을 테니까. 그날 나는 그가 살고 있는 숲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백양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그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마치 권위를 상징하는 왕의 지팡이인 양 갈대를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나는 위대한 임금님을 배알하듯 정중하게 인사를 했고 그는 나를 돌아보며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적막한 숲속에 무슨 일로 찾아오셨소? 그림자 속에 잃어버린 자아를 찾으러? 아니면 인생의 황혼을 맞아 귀향한 것이오? 당신으로 하여금 왕국을 떠나 숲으로 오게 만든 것이 무엇인지 꼭 알고 싶어서 나는 당신을 찾아왔을 뿐입니다. 솔직하게 내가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눈이 한번 깜빡거리듯 실로 순간적인 일이었으니까요. 어느 날 나는 궁전 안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정원에는 나의 의전관과 외국에서 온 사절이 함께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창문을 스쳐 지날 때 의전관이 자기 자신에 대해 하는 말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요? 의전관은 나는 우리 임금님과 많이 닮았습니다. 우리 임금님처럼 나의 갈증은 독한 술을 찾고 나의 굶주림은 온갖 까다로운 것만을 요구한답니다. 또 나는 임금님처럼 분노의 격정을 폭발하기도 한답니다. 라고 말한 후 외교사절과 함께 나무들 사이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또 무슨 이야기가 있었나요? 얼마 후 그들은 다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번에도 그 의전관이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임금님은 나와 비슷합니다. 활쏘기의 명수에다가 그리고 나처럼 임금님은 음악을 사랑하시고 하루에 3번씩 목욕을 하신답니다. 하고 의전관이 말했습니다. 그는 잠시 쉬었다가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맨몸으로 궁궐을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악덕은 임금 탓으로 돌리고 임금의 미덕은 자기들이 취하는 그런 사람들 위에 더 이상 나는 앉아 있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매우 신비로운 일이군요. 너무도 기묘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그렇지 않습니다, 친구요. 당신은 내 침묵의 문을 두드려 너무나 하찮은 것만 얻었습니다. 이 위대하고 웅장한 자연의 울림을 느꼈을 때 그깟 왕국을 버리지 않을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독수리 무리들도 이 땅의 비밀을 알고 싶어 높은 하늘에서 내려와 두더지와 함께 살지 않습니까? 예전에 임금님이 이야기를 계속 했습니다. 이 세상에는 꿈이 없는 세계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도록 자신이 꿈의 왕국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휘장이 쳐진 진리와 덮개를 씌운 아름다움을 보았을 때 다른 사람들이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벌거벗은 왕국을 거부하고 자신들의 영혼의 덮개를 씌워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람들보다도 더욱 위대한 사람은 슬픔의 왕국을 거부하고 자신이 교만하고 허영에 찬 사람으로 보이지 않도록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일어나서 갈대에 의지한 채 말했습니다. 지금 도시로 가서 성문 앞에 앉아 그 문을 통해 드나드는 사람들을 자세히 관찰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왕으로 태어났지만 사실 왕국이 없는 사람, 또 아직 백성을 다스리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가 부리고 있는 노예들의 노예가 된 사람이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이렇게 말한 후 그는 내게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그의 입술 위로 수천 갈래의 여명이 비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뒤돌아 깊은 숲속을 향해 걸어 들어갔습니다. 나는 도시로 돌아와 그가 말해준 대로 성문 앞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몸 위로 그림자를 던지고 지나간 임금들은 무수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나의 그림자가 던져진 신하들은 거의 없었습니다.